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순천시 외서면 도신리에 위치한 임야 매물입니다. 현 위치에서 순천시청 차량 40분 거리, 외서면 사무소 차량 5분 거리, 주암송광사 IC 차량 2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매물 앞까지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, 농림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와 임야입니다. 지금 보이는 경사완만한 토지가 대지이며 대지의 면적은 278제곱미터로 약 84평입니다. 전봇대는 가까운 곳에 있으며 토지 방위는 남향입니다. 토지 면적 임야 18,894제곱미터로 약 5,788평이며 대지 278제곱미터로 약 84평으로 총 19,172제곱미터로 약 5,799평입니다. 총 3필지로 구분되어 있고 도로 각 필지별로 모두 접해 있으며 대지가 별도로 있어 주택 및 관리사 건축 후 산림 관리하기 용이한 토지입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 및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토지 내에 식재되어 있는 나무의 수종은 소나무와 상수리 나무, 편백나무이며 도로는 토지 경계로 약 400m 접해 있습니다.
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062-529-1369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